2012년 협동조합 기본법이 마련된 이후 다양한 형태의 협동조합이 설립돼 안정적으로 정착하면서 이제 협동조합은 새로운 경제조직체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5인 이상이면 누구나 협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는 법적 제도가 마련되면서 협동조합의 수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 고등학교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파는 매점이 필요해서 학생들이 직접 협동조합을 만들었는데요. 그 사례를 토대로 현재 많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협동조합을 설립해 활발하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기획재정부에서는 현재 협동조합 코디네이터 자격 제도를 검토하고 있고 협동조합 전문 인력을 육성할 계획에 있는데요. 이에 따라 협동조합의 재무, 회계, 경영 등을 담당할 컨설팅 전문가가 양성되면 건전한 협동조합들이 더 많이 만들어지고 일자리도 더 늘어날 겁니다.
협동조합, 정말 뭉치면 산다라는 말의 의미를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경제 구조체가 아닌가 싶은데요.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는 우수 협동조합 활성을 위해 공동장비와 마케팅, 브랜드와 기술개발 같은 사업 지원은 물론 자금 지원 정책도 시행하고 있어 작지만 경쟁력 있는 협동조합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이 아닌 상생의 저력을 보여주는 협동조합과 이를 지원하는 협동조합 플래너. 알아두면 쓸모있는 미래 유망 직업으로 적극 추천합니다.